저기 와 그녀가 와 매일 아침 여기서 그녀는 버스를 타. 나는 와 그녀를 봐. 아름다운 모습에 그만 없을라. 내가 타는 버스를 그녀도 타. 말하자면 우린 같은 버스를 타. 버스가 오면 그녀가 먼저 타. 그녀가 좋아하는 뒷자리로 가.
대부분 나는 자연스럽게 가지. 그리고 몰래 그녀를 관찰하지. 아름답게 빗어내린 머리. 거기서 나는 음 상쾌한 향기. 그녀의 미소만큼이나 상쾌하지. 언제나 같은 샴푸를 쓰나 보지. 하하하 귀엽기도 하지. 나의 이 마음을 어떻게 하지?
내 가슴을 또 뛰어 뛰어 내 머리는
너무 어지러워. 어딜 갈까, 어떤 남자를 만날까? 그녀의 맘속에 누가 들어있나? 그게 나일 순 없을까?
So fine, divine. I wish I could make it my caress. Finesse, uh, my mind is such a mess. So fine, divine. Uh, I wish I could make it mine caress. Finesse, uh, my mind is such a mess.
말을 걸어볼까, 한번 그래볼까? 그녀도 이제 나를 알지 않을까? 아니야, 그러다 괜히 망칠지도 몰라. 괜히 그녀 멀어지게 만들지도 몰라. 조금씩 조금씩 자연스럽게 그녀의 주위에서 그녀의 눈에 띄게. 어차피 날마다 만나는데 그녀도 조만간에 나를 알게 될 텐데.
서두를 필요 없지. 안 그렇지. 기회는 얼마든지 있다인 거지. 생각해야지, 생각해봐야지. 어떤 방법이 좋을까? 반지 아니야 아니야, 부담스럽지. 왜 이렇게 머리가 안 돌아가지? 사랑에 빠지면 이런가 보지. 나의 이 마음을 어떻게 하지?
내 가슴 또 뛰어 뛰어.
어딜 갈까, 어떤 남자를 만날까? 그녀의 맘속에 누가 들어있나? 그게 나일 순 없을까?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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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온다 뛴다 뛴다 뛴다. 온다 온다 내게로 다가온다. 좋다 좋다 머리가 어지럽다. 어떤 남자를 만날까? 그녀의 맘속에 누가 들어있나? 그게 나일 순 없을까?
So fine, divine. Uh, I wish I could make my caress. Finesse, uh, my mind is such a mess. So fine, divine. Uh, I wish I could make it mine caress. Finesse, uh, my mind is such a mess.
한 번 더 가자.
Yo, yo, yo. It's Friday night again. Y'all ready for some
오늘까 오늘까 오늘 모두 참바 기분이 쌀쌀한 밤 아침부터 왠지 유쾌해 안 되니 자 기분 좋아 yeah feel alright. 자 어디든 다 우리 둘이 형태들끼리 다 모두 나가 준비되니 모두 오징어리를 미끄러져 나가는 우리들 지오디 베스트 주문이 시계는 어디 가도 거기는
You want me, I want you, you then tell me, and I come to you.
드디어 도착한 클럽 앞에 들어가려고 기다리는 사람들의 줄이 들어서고 서로 의식하고 저마다 자기들의 무게를 잡고.